어떤 사람이 한평생을 정신없이 살았습니다. 정말 바쁘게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모르고 먹고 사는 거 또 사업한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어쨌든 바쁘게 그렇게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그분도 결국 죽었습니다. 자, 그리고 천국에 갔는데 천국 문 앞에 베드로가 오른손에 생명책을 들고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천국 문 앞에 와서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베드로가 앞을 딱 가로막는 거예요. 당신 이름이 생명책에 없습니다. 당신은 못 갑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면, 아니 무슨 소리 합니까? 내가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정말 부지런하게 열심히 살았는데 내 이름이 없을 리가 없어요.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고 선하게 살았습니다. 틀림없이 내 이름이 있을 것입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참 죄송하지만 나도 바빠서 당신의 이름을 기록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바쁘게 정신없이 살았습니다. 큰 사건도 많았고요. 살다가 보니까 충격적인 사건도 정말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 많은 바쁘게 살면서 그 많은 사건들 속에서, 그런 충격적인 사건 속에서 여러분이 얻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민족적으로, 국가적으로 이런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취라고 합니다. 무엇을 성취했다. 또 어떤 사람은 성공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성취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공부하는 사람이 열심히 공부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또 일하는 사람은 자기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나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자기 자신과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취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일을 이루었기 때문에 유감이 없고 최선을 다했다. 이게 성취입니다. 근데 성공은 뭡니까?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밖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공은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알고 그것을 만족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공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은요, 성취를 하고 성공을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셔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성공은 없어도 내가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 성공은 없어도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 성취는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밖으로 나타나는 성공은 없어도 내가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했다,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 하는 그거 성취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남들이 어떻게 인정하든 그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에게 주어진 그 어떤 약속, 내가 어떤 이루고자 하는 그 어떤 것을 내가 노력하지 못하고 내가 수고하지 못하고 내가 애쓰지 못해서 내가 성취가 없었다면 그것은 내가 최선을 다하지 못한 것이죠. 애초에 가졌던 계획이나 내 자신과의 약속을 생각해 볼 때 그것이 엉망이 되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불행의 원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고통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공을 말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성취는 어느 정도 내가 이루었다, 이것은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무엇을, 이것을 꼭 해야 되겠다, 내가 반드시 이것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것을 위해서 어느 정도 내가 노력하고 애를 쓰고 수고했느냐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요, 마음이 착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꼭 후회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내가 좀 더 참을 걸, 좀 더 참았으면 되는데 이걸 후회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참았으면 되는 거를 그냥 내가 입방아를 찍어가지고 문제를, 관계를 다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말하지 않았으면, 그러면 이 관계가 더 좋아졌을 텐데 내가 그 말 한마디 하는 바람에 이게 관계가 틀어지고 문제가 틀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천천히 판단해도 되는데 조급하게 판단해버리고 평가해버리고 너무 일찍 그렇게 좋아하고 너무 쉽게 절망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참았을 걸, 내가 조금 더 인내할 걸, 이제 그런 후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10년 동안 잘 참았습니다. 그런데 그 10년을 참았는데 한순간에 그걸 못 참아가지고 10년 참기에 헛수고가 되는 그런 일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감이 많은 것입니다. 우리의 언행심사에 그래서 어쨌든 좀 더 참고 좀 더 인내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후회하는 거죠. 여러분, 2023년 1월 달부터 이제 10월 오늘 이 순간까지 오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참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까? 내가 참지 못해서 그래서 문제가 틀어진 것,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조금 더 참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는 그런 후회는 없는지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후회하는 것이 뭐냐, 좀 더 베풀 걸 하는 것입니다. 그럼 있다 없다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줄 것이 많습니다. 따지고 보면 여러분, 우리 과거를 되돌아보면 그래도 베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 저런 핑계를 대면서 베풀지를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뭐 모은다고 베푸지를 못하고 또 늙어지면 줄 것이 없어서 못 베풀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제 자꾸만 수입도 없고 베풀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죽을 때가 되면 한이 되는 것입니다. 좀 더 선하게 나누어 주고 좀 더 베풀고 좀 더 나누어 주고 좀 불쌍한 사람에게 그저 선행을 좀 베풀고 그랬으면 좋았을 것을 하고 후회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이기심과 이기적인 행위에 대한 후회입니다.
내가 그때 좀 더 너무 이기적인 삶을 살지 않고 좀 이렇게 나누어 주었으면 좋았을 것, 이런 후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더 베풀 걸, 좀 더 넉넉하게 줄 걸, 이런 마음이 없도록 어쨌든 우리가 살아있을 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후회하는 게 뭐냐면 내가 좀 더 재미있게 살 걸, 내가 좀 더 행복하게 살 걸, 이걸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살다가 보면요, 집이 작다, 뭐 살림이 어떻다, 월급이 어떻다, 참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불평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꼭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뭐 주어진 대로 그냥 좀 작게 묵고 그렇게 살아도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비교하면서 내가 그렇게 좀 더 살아야 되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니까 불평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행복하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며 살아도 짧은 세상인데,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티격태격 싸우면서 별것도 아닌 일에 그렇게 남을 원망하고 남을 괴롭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좀 더 재미있게, 좀 더 행복하게 이렇게 살 것을, 근데 되돌아보니까 그 시간들이 다 지나가 버렸네요. 그런데 아직도 후회하지 마시고 남은 시간이 있습니다. 지난 날의 이런 마음에 두지 말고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삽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원망하면서 삽니다. 자꾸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보니까 이것이 없고 저것이 없고 이것이 부족하고, 그래서 자꾸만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지내놓고 가만히 생각하면 좀 더 재미있게 살 걸, 좀 더 즐겁게 감사하면서 살 수 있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것과 얻은 것, 성공과 실패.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어떤 계산법을 쓰고 있느냐 하면 항상 이것을 계산을 합니다. 세상의 계산법이 뭡니까? 내가 눈에 보이는 무엇을 잃어버린 것, 내가 눈에 보이는 무엇을 얻은 것. 내가 성공했다, 내가 실패했다. 우리는 이런 계산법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산 규범에 따라서 평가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을 보면요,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이 계산법이 이렇습니다. 잠언 16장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작은 수입이라도 정말 정직하게 번 돈이라고 하면 도둑질하고 사기쳐서 번 돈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돈이 있습니다. 많은 소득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이 정의를 잃어버렸다고 하면, 공의를 잃어버렸다고 하면 이것은 얻은 것입니까? 잃은 것입니까?
물론 물질적으로 우리가 따져보면 잃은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공의로 생각하면서 따지고 보면 얻은 것입니다. 어렵게 살았습니다. 과거보다 진실하게 살았습니다. 과거보다도 내가 어렵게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친 거죠. 그건 얻은 것입니다. 자, 여러분, 눈에 보이는 물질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정말 정직하게 살았느냐, 정말 어렵게 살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비록 재산을 좀 잃었다 하더라도 어렵게 살았으면 그것이 얻은 것입니다. 지위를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정직하게 살았고 어렵게 살았으면 그것은 얻은 것입니다. 결코 잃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를 기준해서 잃은 것과 얻은 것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계산법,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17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사업이 잘 되었습니다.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그런데 돈도 벌고 바쁘게 살았지만 가족 간에 뭘 잃어버렸느냐? 화목을 잃어버린 거예요. 바쁘게 살다 보니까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서로 얼굴을 볼 시간도 없고 얘기할 시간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얻은 것입니까? 잃은 것입니까? 자, 여러분, 이상하게도 재산이 많아지면 화평이 없어집니다. 돈이 많아지니까 사람들 사이에 서로 관계가 틀어집니다. 참 이상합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 서로서로 위로하고 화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 비록 물질적으로 가난하더라도, 비록 물질적으로 가난할지라도 서로 화목하게 됐고, 사업은 실패했지만 화목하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이런 것이 아니라 얻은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런 분들을 봅니다. 한참 바쁘게 살아갈 때는 부부가 밝은 데서 서로 얼굴을 볼 시간이 없습니다. 서로 바쁘게 살다 보니까 얼굴을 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언제 얼굴을 마주보게 되느냐 하면 병원에 입원해서 <laughs> 서로 마주보고 화목하게 서로 진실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잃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화평은 이 모든 것보다 큰 것입니다. 화평을 얻었고 또 화평을 우리가 참 화목을 얻었다고 하면, 은혜를 얻었다고 하면 많은 것을 얻은 것이지 절대로 잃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많은 것을 얻었다고 하면서 화평이 깨어지고 가정이 깨어지고 부자지간이 깨어지면 그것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자, 어떤 돈 많은 집에 장례식에 제가 한 간 적이 있습니다. 장례식에 갔더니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재산 문제로 형제간에 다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장례식이 장례식이 아닌 거죠. 손님이 가서 그 자리에 앉아서 음료수 한 잔 마실 분위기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잽싸게 놔버리는 거예요. 거기 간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장례식이 빨리 끝나야지 살인 나겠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꼴입니까? 이것은 무슨 성공이라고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우리 잠언 22장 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많은 재물보다 뭐를 택할 것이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재산을 잃어버려도 명예를 얻었다면 그건 얻은 것입니다. 높은 의미에서 명예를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그 젊은이들이 전쟁 일어나니까 그들의 학업이고 뭐고 다 팽개치고 전부 다 이스라엘로 들어갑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뭡니까? 그들은요, 그 유태인들의 그 명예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내 가족 그렇게 죽일 수가 있느냐는 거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는 거죠. 그들의 명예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젊은 세대를 보면 명예보다도 그 자기의 그 조그만 이익을 위해서 명예를 내팽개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명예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명예를 잃어버리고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그렇게 살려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적어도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그런 프라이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이런 프라이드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프라이드를 헌신짝처럼 내버리는 거예요. 그 조그만 어떤 이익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명예를 잃어버리고 명예를 헌신짝처럼 내버리는 그런 사람 정말 큰 낭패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명예는요, 돈 있는 사람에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출세한 사람에게 주어지지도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주어질까요? 정말 어렵게 사는 사람, 정말 고난을 겪으면서도 정말 어렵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명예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1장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자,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의 근본이라고 합니까?
지식의 근본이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근본됨을 찾아갈 때, 보다 더 근본적인 경건을 얻었을 때 우리는 이렇다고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얻는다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얻는다는 것을 어떤 소욕의 충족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무엇을 얻었다, 그래서 물질을 얻었다, 뭔가 재산을 얻었다, 부동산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여기서 진짜 얻는다는 것은 뭐냐면 살아남는 것입니다. 여기서 얻는다는 것은요, 살아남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집을 짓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 여러분, 집이 잘 지어졌는지 못 지어졌는지, 얼마나 훌륭하게 지어졌는지, 그것은 언제 판가름이 나느냐 하면 창수가 나고 비바람이 불 때, 지진이 날 때 그 집이 잘 지어졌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 그 지금 본문에 나온 이때에 그 유태인들이 살던 그 집은요, 이렇게 마른 땅 위에 짓는 집도 있었지만 그들이 모래 위에 짓는 집들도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그 팔레스타인의 그 진흙은요, 우리의 모래와 좀 다릅니다. 우리의 진흙 같은데 이 진흙이 비가 내리면 이 진흙이 씻어 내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집을 짓기는 지었는데 이 집이 비가 오면 전부 다 진흙이 흩어지면서 무너지고 마는 거죠. 문자 그대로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 이 무너지면서 살아남는 것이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집 짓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의 사람됨, 그 사람의 인격이 어떤 것이냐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은 바로 집 짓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래는 진흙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진흙을 가지고 집을 지었는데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그 빗물에 의해서 다 흩어지면서 집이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집이 튼튼한 집은 어떤 집일까요? 요즘은 6.5 이상 이 지진 강도에도 이길 수 있도록, 그런 강도에 이길 수 있도록 집을 건축을 합니다. 그렇게 집을 지어, 지진이 나도 집이 무너지지 않는 집이 든든한 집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무너짐에서 살아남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충격적인 어떤 사건, 뭐 그런 사건들을 우리가 많이 대하지 않습니까? 그 사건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무너지지 않고 살아남느냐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느냐는 거죠. 어빙이라고 하는 학자가 워싱턴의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도서관에는요, 역사적인 석학들의 사진들이 쭉 걸려 있습니다. 벽 쪽에 사진이 쭉 걸려 있습니다. 늘 그 사진을 보면서 항상 존경하는 마음으로 책을 보고 했는데, 하루는 어빙이 책상에 엎드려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꿈속에 어빙이 자기는 면류관을 쓰고 가운을 입고 막 그렇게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아니 그 도서관에 걸려있던 석학들의 그분들이 내려오더니 면류관을 이거 내 거야 그러면서 가져가 버리죠. 가운도 입고 있는데 가운도 가져가 버리죠. 심지어는 자기 입고 있는 옷도 가져가 버리고 팬티까지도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혼자 벌거숭이가 돼버린 거예요. 너무 부끄러워서 막 일하고 있다가 잠이 깨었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자기 나름대로는 뛰어난 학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전부 저 사람들의 지식을 내가 가져와서 그걸 가지고 마치 내 것인 양 자랑하고 그렇게 떠들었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다 저 사람에게서 빌려온 것인데 남의 것을 입고 마치 내가 대단한 것이냐 그렇게 자랑했다는 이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얻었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어떤 사건 앞에서 어떤 문제 앞에서 부딪히면요, 그냥 주저없이 내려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아무것도 없는 거죠. 결국 남는 것은 그것이 성공입니까? 앞으로도 영원히 남을 것, 그것만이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면서 적자냐 흑자냐 하는 것은요, 계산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잃어버리고도 우리가 끝까지 지니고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믿음의 문제. 경건을 얻고 진실을 얻고 사랑과 화평과 의를 얻었으면 그것이 얻은 것입니다. 결코 잃었다고 적자 계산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사건 앞에서 어떤 문제 앞에서 스스로 주저앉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무너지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는 우리 생애 최고의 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포스터 좀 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생애 최고의 해라고 하는 이 영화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나온 영화인데 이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 해롤드 러셀이라는 청년이 공수부대원으로 전투에 참여를 합니다. 이 전쟁 중에 폭탄을 맞아가지고 두 팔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자기 스스로 절망이 되고 낙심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정말 이 땅에 살 수 없는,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좌절하고 낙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기도를 한참 울면서 막 낙심이 돼서 기도를 하는데 은연중에 들려오는 소리가 있는 거예요. 그 소리가 뭐냐면 이런 것보다 얻은 것이 더 많다. 이런 것보다 얻은 것이 더 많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직도 자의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아직도 말도 할 수 있고 내가 걸어다닐 수 있는 발도 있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아직도 머리도 있고. 그러니까 생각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해요? 의사를 찾아가서 내 이거 의수를 한 개 해주십시오. 그래서 의수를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타이프를 이렇게 타자를 이렇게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힘들게 힘들게 타자를 치고 그렇게 해서 자기의 살아왔던 삶을 책으로 한 권 만들었습니다. 그게 책에 나왔더니 그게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것이 영화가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생애 최고의 해라고 하는 바로 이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해럴드 러셀이 직접 주연을 하고 연출을 맡았습니다. 정말 그 영화는 흥행을 했고요. 많은 사람들을 감동을 시켰습니다. 어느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신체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절망하지 않습니까? 뭐 한때는 그랬습니다. 근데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하면, 아닙니다. 나 육체적인 장애는 도리어 큰 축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잃어버린 것을 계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얻은 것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것을 사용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의 열매를 크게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것을 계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얻은 것을 생각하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계산을 합니까? 항상 내가 잃어버린 것만 계산을 하는 거죠. 내가 없는 것만 계산을 하는 거죠. 다른 사람하고 항상 비교를 해서 나에게 없는 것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항상 부족하고 마음이 자꾸만 절망감이 되고 낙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것보다 얻은 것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있습니까? 얻은 것이 더 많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얻은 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 기울일 때 하나님은 우리 앞에 다시 한번 새로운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자, 여러분 거기 보십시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랬습니다. 이 집을 짓는 문제가 아닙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대로 따르고 주의 말씀대로 행한 그것만이 남는 거죠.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경건이 있어야 되고 믿음을 향한 우리의 진실됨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만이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인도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에 대해서 연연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혹시라도 이런 것 주님께서 가져가신 걸로 그냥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앞으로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주시고 더 많은 것을 얻게 하시고 더 많은 것으로 기대하시고 여러분들을 향해서 계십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것 더 많은 것을 깊이 생각하시고 새로운 기회를 바라보시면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